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에서는 골 때리는 그녀들 결승전에서 벌어진 충격적인 반칙 논란과 그 이면의 이야기를 다루겠습니다. 단순한 방송 해프닝이 아니라 한국 축구의 구조적 문제까지 드러낸 사건이었는데요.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이 사태가 왜 큰 파장을 불러왔는지 알 수 있을 겁니다. 우선 논란의 발단은 구척장신팀과 원더우먼팀의 경기였습니다. 당시 화면 자막에는 참호격투라는 표현까지 등장했는데, 이는 단순한 몸싸움이 아니라 마치 군인들이 참호 속에서 서로를 끌어내듯 선수의 허리를 잡아던지는 장면을 묘사한 것입니다. 시청자들이 충격을 받은 이유가 여기에 있었습니다. 축구 경기에서 상대를 밀치거나 몸으로 버티는 정도는 흔히 볼 수 있는 장면이지만 허리를 끌어안고 아예 던지는 것은 명백한 반칙이었기 때문입니다. 제작진조차 이 장면을 그냥 지나치지 못하고 자막으로 참호격투라고 달아버린 사실, 이것만 봐도 심각성을 인지하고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심판은 경고조차 주지 않았고 그 결과 구척장신팀이 그대로 결승에서 승리하면서 의혹은 더 증폭됐습니다. 일부 시청자들은 심판과 제작진이 짜고 우승을 미리 정해둔 것이 아니냐라는 의문을 제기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논란은 단순히 예능 프로그램의 연출 논란을 넘어섰습니다. 스포츠 평론가들은 칼럼을 통해 이번 사건은 한국 축구의 구조적 병폐를 그대로 드러낸 축소판이라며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기술과 전략보다 체력과 몸싸움에 치중하는 문화, 승리지상주의, 그리고 공정성 훼손이 그대로 노출됐다는 것입니다. 특히 결승전에서 등장한 반칙성 장면들이 과도하게 편집돼 극적인 효과로 소비된 점도 문제로 지적됐습니다. 출연자가 감독 역할을 맡아 사실상 반칙을 권장하는 듯한 모습이 방송에 담기기도 했습니다. 이영표 감독의 지시가 실제로 있었는지 여부는 확인되지 않았지만 화면에 비친 장면만으로도 시청자들에게는 큰 불쾌감을 주었습니다. 이쯤에서 잠시 말씀드립니다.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 깊이 있는 이야기들을 전해드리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채널을 더 성장시켜줍니다. 다시 돌아가 보겠습니다. 전문가들은 한국 축구가 오랫동안 체격과 투지를 우선시하며 유소년 단계부터 창의적 플레이보다 힘 위주의 훈련을 강조해왔다고 지적합니다. 이번 골때녀 결승은 그 현실을 작은 무대 위에서 반복한 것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일본이 이미 이십여 년 전부터 기술과 창의성 투자로 국제무대에서 성과를 내고 있는 것과는 극명한 대조를 이루죠. 시청자들의 분노가 커진 이유는 또 있습니다. 이런 장면이 방송을 통해 청소년들에게 그대로 학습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힘으로 밀어붙이면 이긴다는 메시지가 무의식적으로 주입된다면 기술 중심 훈련은 뒷전으로 밀릴 수밖에 없고, 이는 장기적으로 한국 축구의 국제 경쟁력을 약화시킬 수 있다는 우려입니다. 제작진은 국제심판이 판정했으니 공정하다고 주장했지만 이는 전형적인 권위에 호소하는 오류라는 비판이 쏟아졌습니다. 공정성은 권위자의 말이 아니라 규칙을 일관되게 적용하는 데서 나와야 하기 때문입니다. 결국 이번 사건은 예능을 넘어서 한국 축구 전반의 신뢰마저 흔드는 계기가 되고 말았습니다. 이처럼 결승전에서의 반칙 논란은 단순한 장면 하나가 아니라 오랫동안 누적된 문제들이 폭발한 상징적인 순간이었습니다. 반칙이 난무했음에도 제대로 제재하지 않은 심판, 시청률을 위해 극적인 편집을 택한 제작진, 그리고 이를 즐기듯 소비한 방송의 태도까지 모두가 이번 사태의 책임에서 자유로울 수 없다는 지적입니다. 앞으로 한국 축구와 스포츠 예능이 나아가야 할 방향은 분명합니다. 단순한 흥행이 아니라 공정한 규칙과 정정당당한 경쟁, 기술과 전략 중심의 교육적 메시지를 전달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다면 이번과 같은 논란은 반복될 것이고 팬들의 신뢰는 더 이상 회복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정리하겠습니다. 이 충격적인 사태의 다음 국면, 그리고 이혜정 선수가 직접 밝힌 속마음 고백은 이어지는 다음 부분에서 다뤄보겠습니다. 이번에는 논란의 한가운데에 선 이혜정 선수의 이야기를 살펴보겠습니다. 많은 시청자들이 기억하는 장면 중 하나는 바로 이혜정 선수가 경기 도중 팔꿈치로 상대의 후두부를 가격하는 장면이었습니다. 축구 경기에서는 몸싸움이 일정 부분 허용되지만 고의적으로 머리와 같은 민감한 부위를 가격하는 행위는 절대 용납될 수 없는 반칙입니다. 이 장면이 공개되자 시청자들은 상도에 어긋나는 행위라며 거센 비난을 쏟아냈습니다. 이혜정 선수는 이천이십오 년 오월 구척장신팀에 합류한 멤버로 소개됐습니다. 하지만 합류 직후부터 거친 플레이가 두드러진 것은 아니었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팀 내 분위기에 적응하면서 점점 반칙성 플레이가 늘어났고 결승전에서는 결국 가장 논란이 된 장면의 주인공이 되고 말았습니다. 시청자들은 개인의 성향이라기보다는 팀 차원에서 이런 플레이를 용인하거나 장려한 것이 아니냐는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특히 이영표 감독의 역할이 집중적으로 지적됐습니다. 앞서 그는 퀸컵 대회에서 감독으로 나오지 못하고 하차했는데 그 배경에도 결승전에서의 반칙 지시 논란이 있었습니다. 실제 방송에서도 이영표 감독이 선수들에게 신체 접촉을 강조하는 장면이 포착됐고 이는 시청자들에게 반칙을 전술로 활용한 것 아니냐는 의구심을 남겼습니다. 결승전 당시 김진경 선수가 크로스를 올리고 이혜정 선수가 마무리한 장면은 팀의 승리를 결정지은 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직전까지 이어진 반칙성 플레이 때문에 이 득점은 정당한 결과라기보다는 반칙의 산물이라는 비판이 뒤따랐습니다. 이영표 감독이 선수들과 함께 세리머니를 하는 장면은 오히려 대중의 분노를 키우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경기 종료 후 인터뷰에서 구척장신 주장 이현이는 휘슬이 울리는 순간 우승에 대한 한이 풀렸다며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하지만 시청자들의 시선은 냉담했습니다. 패배한 마시마 선수에게 더 큰 동정과 응원이 쏟아졌고 우승팀은 오히려 비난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이는 승리의 의미가 공정하지 않다면 오히려 역효과를 불러올 수 있음을 보여준 상징적인 장면이었습니다.
논란이 확산되자 이혜정 선수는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심경을 고백했습니다. 그는 오랜 바람이 이루어진 것 같아 감사하다. 구척장신 멤버들과 함께하며 힘든 훈련을 이겨냈고 가족보다 더 많은 시간을 함께 보냈다며 고마움을 전했습니다. 남편과 아들의 응원, 코치진과 동료 선수들에 대한 감사 인사도 잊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 글은 대중의 마음을 돌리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진정한 노력은 인정하지만 반칙을 통해 얻은 승리는 가치가 없다 라는 비판이 이어졌습니다. 이혜정 선수와 구척장신팀이 보여준 끈기와 훈련의 결과물이 정당하게 평가받으려면 무엇보다 경기 내에서의 정직성과 공정성이 뒷받침되었어야 했습니다. 스포츠 평론가들은 반칙을 자제했더라면 이들의 진짜 기량과 노력으로 충분히 승부할 수 있었을 것이라며 안타까움을 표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이영표 감독은 퀸컵에서 사실상 퇴출됐고 구척장신팀의 우승은 여전히 반칙의 그림자 속에서 평가절하되고 있습니다. 더 큰 문제는 이번 사건이 단순히 한 경기의 결과에 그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이후 열렸던 K리그 퀸컵에서도 구척장신 출신 선수들의 참여 여부와 공정성 문제가 또다시 불거졌습니다. 특히 마시마 선수의 합류와 반칙 영상 편집 논란, 경기 기록지 공개 지연 등은 팬들에게 과연 이 대회가 공정했는가 라는 근본적 의문을 던지게 만들었습니다. 이처럼 이혜정 선수의 반칙 플레이와 그 이후의 고백은 단순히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팀 전체, 나아가 제작진과 감독진, 심판진의 문제까지 확대되었습니다. 공정성을 잃은 승리의 뒷면이 어떻게 여론을 돌변하게 만들었는지를 잘 보여주는 사례였습니다. 다음 부분에서는 퀸컵을 둘러싼 추가 논란, 특히 경기 기록과 영상 편집 문제, 그리고 팬들의 성명 발표까지 이어진 상황을 심층적으로 다루겠습니다. 이제 논란의 불씨는 퀸컵 무대로 이어집니다. 골때녀 연합팀이 K리그 구단들과 맞붙는 대회였지만 시작부터 잡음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경기 기록지와 반칙 장면 영상 공개가 지연된 것이었습니다. 결승전에서 벌어진 논란의 핵심 증거가 될 수 있는 장면들이 편집되거나 누락된 채 방송됐고 원본 영상은 끝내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팬들은 방송 시간이 부족했다 라는 제작진의 설명에 납득하지 않았습니다. 애초에 원본 영상을 그대로 공개했다면 모든 의혹은 해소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경기 심판과 감독관의 화면조차 방송에서 보이지 않았습니다. 통상 결승전에서는 심판진과 감독관이 소개되지만 이번에는 그 장면이 빠졌습니다. 이 때문에 경기의 공정성을 감독하는 인물이 실제로 있었는지조차 불분명하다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결국 팬들은 성명문을 발표하며 다섯 가지 요구사항을 내걸었습니다. 첫째, 반칙 장면 원본 영상 공개. 둘째, 마시마 선수가 왜 경고를 받았는지 근거 설명. 셋째, 편집 이유에 대한 명확한 해명. 넷째, 경기 시간과 점수 표시 강화. 다섯째, 향후 유사 사태 방지를 위한 대책 마련. 그러나 제작진은 이 요구 중 단 한 가지만 충족했을 뿐입니다. 그것도 방송 시간이 부족했다라는 단순한 해명에 불과했습니다. 풀 영상이라고 공개된 유튜브 영상마저 편집된 버전이었고 자막만 빠져 있을 뿐 원본은 아니었습니다. 팬들의 불신은 더욱 깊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퀸컵 개막식이 열렸습니다. 골때녀 연합팀은 울산 에이치디팀과 단체 사진을 찍었고 마시민 선수까지 합류한 모습이 공개됐습니다. 특히 이 장면은 많은 팬들에게 충격을 안겼습니다. 불과 얼마 전까지 결승전에서 반칙 피해자로 주목받던 선수가 이번에는 같은 팀 멤버로 뛰게 된 것이기 때문입니다. 나를 그렇게 거칠게 가격했던 상대와 한 팀에서 뛴다는 건 어떤 심정일까? 라는 의문이 자연스럽게 제기됐습니다. 더 큰 의혹은 단체 사진 속에서 이영표 감독의 모습이 보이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결승에서 우승을 이끌었던 감독이라면 연합팀의 감독 자리에 있는 것이 당연한데 사진 속에는 선수들과 김천상무 코치진만 보였을 뿐 이영표 감독은 없었습니다. 이 때문에 결국 방송 하차가 확정돼 감독으로 나서지 못한 것 아니냐라는 추측이 쏟아졌습니다. 실제 경기에서도 구척장신팀의 핵심 멤버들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결승에서 논란을 일으켰던 차수민, 이현이 선수의 모습은 사라지고 대신 마시민 선수가 연합팀의 에이스로 활약했습니다. 이 장면은 시청자들에게 이중적인 메시지를 주었습니다. 반칙으로 피해를 입었던 선수가 오히려 대회에서는 중심에 섰다는 점은 의외였지만 동시에 결국 제작진이 논란을 피하려 특정 선수들을 배제한 것 아니냐는 해석도 나왔습니다. 경기 결과는 공개되지 않았지만 단체 사진 속 우승컵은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내년에도 불러달라라는 문구만 남겨졌을 뿐 몇 승을 거뒀는지조차 알 수 없었습니다. 팬들은 이를 근거로 결국 예선 탈락한 것 아니냐라는 추측을 내놓았습니다. 결국 퀸컵 무대에서도 골때녀를 둘러싼 잡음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반칙과 편파 판정 의혹이 제대로 해소되지 않은 채 새로운 의문만 더해졌던 것입니다. 이로 인해 골때녀 자체의 신뢰는 물론 여성 축구 예능이라는 장르 전체에 대한 회의적인 시선까지 번져갔습니다. 다음 부분에서는 김진경 선수와 허경희 선수의 에피소드, 그리고 팀 내 갈등과 왕따 의혹까지 불거진 사건을 다루겠습니다. 반칙 논란을 넘어 선수들 간 관계 문제로까지 번진 이번 사태는 과연 어떤 후폭풍을 남겼을까요? 이번에는 팀 내부에서 불거진 갈등과 왕따 의혹을 살펴보겠습니다. 결승전에서의 반칙 논란이 채 가라앉기도 전에 구척장신팀의 분위기를 보여주는 사건이 공개되면서 또 다른 파장이 일어났습니다. 모델 출신 김진경 선수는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경기 중 다리에 쥐가 난 상황을 공개했습니다. 당시 함께 뛰던 허경희 선수가 트랙 위에 쓰러져 다리를 붙잡고 있었지만 정작 같은 팀원들은 아무도 도와주지 않았습니다.
대신 다른 구단 소속 아유미 선수가 달려와 허경희의 다리를 풀어주는 모습이 포착됐습니다. 김진경은 이를 두고 멤버들은 신경도 쓰지 않았는데 유미 언니가 챙겨줬다는 글을 남겼습니다. 이 장면은 단순한 에피소드로 보기 어려웠습니다. 많은 시청자들은 팀워크에 심각한 문제가 있다 라고 지적했습니다. 같은 팀 선수가 고통을 호소하는데 방관하는 모습은 팀 전체의 분위기를 그대로 드러내는 것처럼 보였기 때문입니다. 구척장신팀이 결승에서 보여준 거친 플레이와 승리 지상주의적 태도가 결국 선수들 간 신뢰까지 무너뜨린 것 아니냐는 비판이 이어졌습니다. 특히 허경희 선수는 구척장신팀의 일원으로 결승 무대에 섰지만 팀원들로부터 충분한 배려와 관심을 받지 못한 듯한 모습이 공개되면서 팀 내 왕따 논란으로까지 확산되었습니다. 팬들은 반칙으로 이긴 팀이 동료에 대한 배려마저 잃었다면 그 우승은 아무 의미가 없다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더불어 이런 문제는 단순히 팀 내부의 갈등을 넘어 제작진의 책임론으로도 번졌습니다. 제작진이 승리와 화제성만을 강조하면서 선수들이 경기 외적인 부분에서 보여주는 불협화음은 방치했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결과적으로 프로그램 전체가 공정성과 진정성을 잃었다라는 인식을 더욱 굳히게 되었습니다. 상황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결승에서 우승을 차지한 구척장신팀이 퀸컵 무대에서 대부분 모습을 감췄다는 점도 의혹을 키웠습니다. 이현이와 차수민 같은 핵심 멤버들이 빠진 자리에서 정작 결승전의 피해자였던 마시민 선수가 연합팀의 에이스로 활약했습니다. 이 모순된 상황은 제작진이 논란의 중심 인물을 의도적으로 배제한 것 아니냐라는 추측을 불러왔습니다. 결국 구척장신팀의 승리는 선수들 간 신뢰 붕괴, 왕따 의혹, 그리고 제작진의 책임 문제까지 동반하며 여전히 뒷말을 낳고 있습니다. 반칙으로 얼룩진 승부가 단순한 경기 결과 이상의 문제를 불러왔음을 잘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다음 부분에서는 이영표 감독의 거취와 하차 논란, 그리고 구척장신팀을 둘러싼 여론의 최종 반응을 집중적으로 다뤄보겠습니다. 감독의 책임론은 어디까지 확산됐을까요? 이번에는 논란의 중심에 선 이영표 감독의 거취 문제를 살펴보겠습니다. 결승전에서 불거진 거친 플레이와 반칙성 장면들이 단순히 선수 개개인의 판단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 감독의 지시와 방치에서 비롯된 것 아니냐는 지적이 끊임없이 제기됐습니다. 실제로 방송화면에는 이영표 감독이 선수들에게 강하게 몸싸움을 요구하는 듯한 모습이 포착되기도 했습니다. 직접적으로 반칙을 하라는 말을 한 것은 아니지만 경기 흐름 속에서 거친 플레이가 이어지는 동안 제지나 경고를 하지 않았다는 점은 큰 비판을 불러왔습니다. 감독으로서 팀의 전략을 책임지는 자리에서 이런 행동은 사실상 묵인이나 방조로 해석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영표 감독이 결승 직후 인터뷰에서 처음으로 우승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라고 밝힌 발언도 논란을 키웠습니다. 시청자들 입장에서는 반칙으로 얼룩진 우승에 대해 자축하는 듯한 뉘앙스로 받아들였기 때문입니다.
그 결과 이영표 감독은 구척장신팀을 이끌어 첫 우승을 안겼음에도 불구하고 퀸컵에서는 감독으로 모습을 드러내지 못했습니다. 단체 사진에서도 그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고 결국 방송 하차설이 기정사실화되는 분위기로 번졌습니다. 이 사태는 단순히 개인의 명예 실추를 넘어 한국 축구계 전반에도 충격을 주었습니다. 한때 국가대표 수비수로 한국 축구를 빛냈던 인물이 방송 무대에서 반칙 전술을 조장했다라는 비난을 받게 된 것은 그 자체로 상징성이 크기 때문입니다. 팬들은 한국 축구의 레전드가 왜 이런 논란의 중심에 서게 됐는가라며 안타까움을 표했습니다. 여론은 냉혹했습니다. 일부 팬들은 결국 방송이 한 사람을 희생양으로 삼은 것 아니냐라는 의견을 내기도 했지만 대다수는 감독의 책임을 피할 수 없다라고 단언했습니다. 특히 심판이 단 한 차례도 경고를 주지 않은 사실은 감독의 지시와 맞물려 더욱 의혹을 키웠습니다. 권위에 호소하는 판정이라는 비판 속에서 감독의 책임론은 거세졌습니다. 더 나아가 이번 사건은 방송과 스포츠의 경계에 대한 근본적 질문을 던졌습니다. 과연 예능적 요소와 경쟁의 공정성은 어떻게 조화를 이뤄야 하는가? 그리고 감독과 제작진은 어디까지 개입해야 하는가 하는 점입니다. 이영표 감독의 하차 논란은 그 상징적인 사건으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결국 구척장신팀의 우승은 영광보다 그림자가 더 짙게 드리워졌습니다. 승리의 주역이었던 감독은 하차 압박을 받았고 선수들은 반칙 논란과 팀워크 붕괴 비판에 시달렸습니다. 프로그램 자체도 신뢰를 잃으며 더 이상 단순한 예능으로 소비되기 어려운 상황에 놓였습니다. 다음 부분에서는 이번 사태가 한국 스포츠 문화 전반에 던진 파장과 앞으로의 개선 과제에 대해 심층적으로 다뤄보겠습니다. 공정성과 정직성 회복이 왜 절실히 요구되는지 마지막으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번 사태가 한국 스포츠 문화 전반에 던진 파장과 앞으로의 과제를 정리해보겠습니다. 골 때리는 그녀들 결승전에서 불거진 반칙 논란은 단순한 예능 방송의 해프닝으로 치부할 수 없는 사건이었습니다. 선수들의 몸싸움이 심각한 수준으로 치달았고 심판은 단 한 번의 경고조차 주지 않았습니다. 제작진은 극적인 편집으로 반칙 장면을 소비했고 감독은 이를 방치했습니다. 이 모든 요소가 합쳐져 스포츠가 지켜야 할 기본 가치, 즉 공정성과 정직성이 무너져 내린 것입니다. 특히 청소년 선수들에게 미칠 영향을 우려하는 목소리가 큽니다. 방송을 통해 힘으로 밀어붙이면 이긴다는 메시지가 반복된다면 기술과 창의성을 중시하는 훈련은 뒷전으로 밀려날 수밖에 없습니다. 이는 장기적으로 한국 축구의 국제 경쟁력을 약화시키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미 일본은 이십여 년 전부터 피지컬 중심 문화를 버리고 기술과 창의성에 투자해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한국이 여전히 승리지상주의와 힘 위주의 평가에서 벗어나지 못한다면 격차는 더 벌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번 사건은 또한 방송 제작진의 책임을 다시 한번 부각시켰습니다. 공정성을 해치면서까지 시청률을 노린다면 결국 프로그램은 신뢰를 잃고 팬들의 외면을 받게 됩니다. 실제로 이번 논란 이후 많은 시청자들이 예능이라도 최소한의 룰은 지켜야 한다라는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스포츠의 재미는 반칙과 몸싸움이 아니라 기술과 전략, 그리고 정정당당한 경쟁에서 비롯된다는 사실을 다시 확인시켜준 셈입니다. 이영표 감독의 하차는 상징적인 사건이었습니다. 한 시대를 빛냈던 축구 레전드가 방송 무대에서 공정성 논란의 중심에 섰다는 사실은 한국 축구계에 뼈아픈 교훈을 남겼습니다. 지도자의 위치에 있는 인물일수록 더 큰 책임감을 가지고 선수들을 지도해야 한다는 점을 다시금 일깨워 주었습니다. 이제 필요한 것은 변화입니다. 한국 축구는 물론 스포츠 예능 전반이 공정성과 교육적 메시지를 강화해야 합니다. 단순히 승부를 가르는 것을 넘어 팬들에게 긍정적인 감동과 청소년들에게 올바른 본보기를 제공하는 것이 진정한 목표가 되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다면 이번 사건과 같은 논란은 앞으로도 반복될 것입니다. 결국 이번 골때녀 사태는 한국 스포츠가 반드시 반성하고 개선해야 할 경고 신호였습니다. 공정성을 잃은 승리는 오래가지 못하며 정직성을 잃은 성과는 결코 인정받을 수 없습니다. 오직 진정한 스포츠 정신을 회복할 때만이 팬들의 신뢰를 되찾을 수 있고 한국 축구가 다시 국제 무대에서 당당히 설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긴 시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더 깊이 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